안녕하세요. 오늘은 세 번째 시간이죠. 3장 물리의 세 번째 강의. 이 교재로 보면 이 부분입니다. 자, matter. 우리말로 하면 물질 정도 되겠죠. 물질. 뭐 요거를 다 해도 될까 모르겠는데 <laughs> 다 한번 5분, 5분 넘기지 말라고 자꾸 그래서 한번 해보겠습니다. 얼마나 시간이 걸릴지. Matter. Matter is the foundation or the building block for any discussion of physics. 물질은 물리를 언급하는 근거 또는 기반입니다. 저는 이렇게 해석을 했습니다. According to the dictionary, matter is what all things are made of. Whatever occupies a space has mass and is perceptible to the senses in some way. 이렇게 돼 있죠. 물질 보존의 법칙 이런 거 들어보셨나 모르겠는데 이제 사전적인 의미로 보면 물질은 공간을 차지하며, 그죠? 공간을 차지해야 되죠, 당연히. 존재 자체가 있으니까 공간을 차지하며 질량을 가지고 있고, 이제 mass죠. 공간을 차지하며 질량을 가지고 있고 그 외에 다양한 방법으로 그 존재를 인지할 수 있는 some way, 뭐 여러 가지 방법을 통해서 그 senses, 감각으로 지각할 수 있는 뭔가 보이거나 느끼거나 뭐 이런 것들을 지칭하는데 그런 것들을 이제 통칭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그 다음, according the law of conservation, matter cannot be created or destroyed, but it is possible to change its physical state. 이게 이제 요게 아까 말씀드린 물질 보존의 법칙이라는 것으로 표현할 수 있는데 cannot be created, 뭔가 없는데 없는 상태에서 뭔가 창조해낼 수도 없고 destroyed, 물질 자체를 뭐 어떤 파괴해 버릴 수도 없다. 여기서 말하는 파괴는 뭐 어떤 형태를 파괴한다는 게 아니라 그 물질 자체의 존재를 없애버린다 이렇게 보시면 되는데 이렇게 할 수가 없죠. 예. 모양을 바꿀 수는 있어도 존재 자체를 없애버릴 수는 없어요. 다만 but it is possible to change its physical state, 그 물리적인 상태만 이제 변화시킬 수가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다음, when liquid gasoline vaporized and mixed with air, 이게 액체 상태의 가솔린, 휘발유죠. 그러니까 흔히 자동차나 뭐 항공기에도 이제 가솔린을 쓰는데, 그 휘발유, 액체 상태의 휘발유가 vaporized, 기체화 돼서 이제 증발해서 기체화되거나 하고, 뭐 기체화돼서 mix, 섞이죠. with air, 공기와 섞이고, 그러면 and then burn, 그러면 타버리죠. 그 다음 it might seem that this piece of matter has disappeared and, 여기까지 먼저 해보면 이제 타버렸으니까 사람들이 보기에는 이게 이제 존재가 없어졌구나, 이렇게 해석할 수도 있는데 없어진 건 아니죠. It might seem that this piece of matter has disappeared. 이제 사라진 것으로 오해할 수 있지만 and no longer exist. 뭐 더 이상 존재하지 않는 것처럼 보인다 이거죠. Although it no longer exists in the state of liquid gasoline. 자, 액체 상태의 휘발유는 더 이상 존재하지 않지만, 그죠? The matter still exists in the form of the gases given off by the burning fuel. 이렇게 돼 있어요. 액체 상태의 휘발유라는 물질은 존재하지 않지만 그렇다고 이 물질 자체가 없어진 건 아니다. 이게 산화되면서 또 다른 기체로 변했죠. 그래서 이렇게 타버린 연료는 산화라는 작용을 통해서 또 다른 상태, 또 다른 어떤 존재로 남게 된다. 존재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우리가 착각을 하고 있는 것들이 많아요. 눈에서 안 보인다고 이게 존재 자체가 없어지는 것처럼 해석을 하는 경우가 종종 있는데 그렇지가 않다. 다른 형태로 존재하고 있다라는 점, 그런 부분을 좀 인지하고 있으면 될 것 같습니다. 예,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